아, 이거 진짜 흉물이다, 흉물 저거는.
이거는 너무 또 대로변에 있어.
몇십, 우리 고등학교 때부터 있었나?
잠시 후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20년 넘었지.
청원서다.
아, 난 저거 한 채만 있는 줄 진짜 몰랐어.
한참 그냥 딸랑했어.
<laughs> 진짜 딸랑. 이 길은 이제 안 쓰는 거야?
야, 이거 이 길 지금 안 써.
아,
야, 전쟁 났을 때 막아주는 벙커다 이거. 이거 뭐였지? 저게 제목이 뭐였지?
이름 까먹었다. 저기에 저기 뭐였지? 하여튼 저기 안에 다이너마이트 넣고 그냥 폭발시키면 돼.
그럼 안으로 자빠지잖아.
어,
여기였나?
여기 맞는 것 같아.
소 보러 갑시다. 지금 밥 준 거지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. 안녕. 뭘 봐? 밥 먹어, 밥. 식사하세요. 식사하세요. 아니, 소들이 <laughs> 호기심이 되게 많아요. 여기 보면은 제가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쳐다보고 있어요. 여기 보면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. 저기 밥 먹느라 정신없는 친구도 있는데 이렇게 지나가면은 다 쳐다봐요. 호기심이 많아서. 안녕. 아, 추워. 고향의 냄새. 자, 여기까지 왔고 이렇게 돌아보면은 또 쳐다봐요, 저기. 이렇게. 그쵸? 야, 또 밥 먹어. 빨리 먹어, 밥. 우. 자, 이렇게. 어. 이렇게 경계심도 많아요. 이렇게 가까이 가면은 도망가다가, 우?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. 자, 안녕.
내일 또 출근해야 되니까 집에 갈게요. 다음에 좋은 영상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.